국무총리님, 트럼프 당선이 됐지 않습니까? 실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돼서 본인도 당선 축하를 드립니다. 사실은 제가 본의원이 연합사 부사령관 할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이 되고 처음으로 2017년 가을로 기억되는데 왔을 때 안보 무임 성찰론을 그때 많이 주장했었는데 그걸 불식시키기 위해서 판문점으로 모시지 않고 캠프 험프리로 먼저 모셔서 연합사령관하고 한반도에서 얼마나 그걸 기여하고 특히 캠프 험프리는 11조 들었는데 10조를 한국이 투자를 해서 이렇게 기여를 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해서 무임승차론이 쑥 들어갔거든요. 아마 트럼프 대통령 되고 당장 방위비 분담금 이런 거 요구를 또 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추가적으로. 그런 거 할 때 현명하게 좀 대처해 주시고요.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돼서 안보 분야에 많은 지각 변동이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서 트럼프 당선인은 대선 기간에 당선인 신분 때 취임 첫날부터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겠다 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총리님?
이제 그동안에 뭐 그런 말씀을 하신 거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대통령으로 취임을 하시고 인수위원회 과정을 거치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더 고민을 하시겠죠. 그러니까 아직도 정확히 어떻게 하실지에 대한 구체적인 플랜이 나온 것은 아니다.
물론 플랜은 안 나왔지만은
저희는 미국, 우리의 가장 가까운 동맹인 미국과 관계를 어느 때보다 더 좋게 하고 있으니까,
네, 알았어요. 플랜은 안 나왔지만은 당선인 시절에 여러 번 얘기를 했고 또 당선인 시절에 서방 무기나 자금 지원, 그러니까 살상무기 이런 지원이 우러 전쟁 해결에 도움이 안 된다. 이걸로는 할 수 없다. 이런 얘기도 여러 번 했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물론이고 하여튼 국제사회와 잘 협력해 가면서 저희도 기여하고 또 참여하고 그리고 좋은 쪽으로 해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총리님, 저 질문에 답만 좀 해주세요. 시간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그 미국은 어떻게든 본위원이 판단하든가 전문가들이 판단해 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에서 조기 종전을 추진할 거로 봐요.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부터 단계별로 끊으면서 조기 지원을 하려고 할 텐데 우리가 거기에 역행해서 살상 무기를 지원한다. 오늘 또 대통령이 살상 무기 지원을 검토한다라고 했는데 특히 방어 살상 무기부터 검토한다라고 했는데 실제 이거 보낼 겁니까, 총리님?
지금으로서는 뭐 아무것도 결정된 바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기본적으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적인 그러한 공격에 의해서 지금 침공을 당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그래서 네, 됐습니다. 거기까지 하시고요. 부총리님, 우리가 우크라이나의 국제사회 일원으로서 인도적 지원과 비살상무기 지원을 해왔잖아요.
네네.
인도적 지원 지금까지 얼마 정도 예상 규모를 투자했습니까?
제가 잠깐만요. 그 비인도적 지원이라는 게 네, 인도적 지원은 제가 30불인가?
인도적 지원. 네,
외교장관이 답변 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잠깐만요.
네, 어디 있죠?
작년, 재작년에 1.5억 원을 지불했고요.
네, 예.
금년에 3억 플러스 이렇게 해서 4억이 들어갔고 내년부터 5년에 걸쳐서 20억 불을 예상하고 그것은 EDCF 자금입니다. 인도적 지원은 아니고요.
인도적 지원, 그러면 국제사에서 몇 위 정도 갑니까?
제가 그 순위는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한 규모
상당히 상위권이죠. 비살상무기 지원 어느 규모로 했습니까?
그거는 말씀드리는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비살상무기도 상당히 지원을 했고 우리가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이런 지원을 많이 했어요. 안 한 것이 아니라. 그런데 또 불구하고 지금 살상무기를 지원한다, 파병 참관단을 지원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법무부 장관님, 헌법이 우선입니까? 국방부 훈령이 우선입니까?
당연히 헌법이 우선입니다.
당연히 헌법이 우선이죠. 지금 헌법과 국방부 훈령이 이해가 상출이 돼요. 안 맞아요. 헌법 60조 2항에는 국군을 파병할 때는 국회 동의를 받으라라고 돼 있어요. 거기는 규모나 이런 건 없고. 근데 훈령에서는 그것을 자의적으로 해석을 해서 지금 보내겠다는 거예요. 훈령 내에서도 사실은 지금과 같은 우크라이나 상황은 없어요. 유엔 요원으로서 평화유지 활동을 가는 거라든가 한미 동맹의 이름으로 다국적군에 간다든가 재난을 지원하는 거지 이런 전쟁에서 동맹도 아니고 그런데 이렇게 지원하는 항목은 없습니다. 국방부 장관님, 참관단 규모 얼마로 검토하고 있습니까?
네, 아직 결정된 바 없습니다.
결정된 바는 없는데 규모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검토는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단계별로 검토한다고 했으니까.
네, 아직 결정된 바 없습니다.
참관단이 가면은 우크라이나 사단이나 연대급까지 한 명씩 갑니까? 어느 급까지 갑니까?
결정된 바 없습니다.
갈 때 개인 화기, 소총이나 권총 휴대하고 갑니까?
결정된 바 없습니다.
헌법에 하고 이번에 또 국방부에서 훈령을 꼼수로 또 고쳤대요. 훈련의 개인 파병 같은 경우도 위원회를 거쳐서 가게 돼 있는데 위원회 거치지 않고 가는 걸로 고쳤더라고요.
그거는 꼼수가 아니라 작년
법무부 장관님, 헌법하고 국방부 훈령이 배치될 때 가처분 처분을 하고 훈령을 중지시킬 수 있죠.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본위원이 보기에 우크라이나에 우리가 지원을 해야죠, 당연히. 인도적 지원, 지금까지 해왔듯이.
비살상 무기 지원, 이까지가 한계입니다. 만약에 살상 무기를 지원하고 또 참관단을 보낸다 하지만 참관단은 실질적인 파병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우크라이나 전쟁에 말려 들어가고 그 전쟁의 불씨가 대한민국에 와서 대한민국을 위험에 빠뜨리는 행위죠. 그래서 우리 당에서는 만약에 파병을 보낸다면은 헌법 위반으로 관련자들에게 엄히 법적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너무 속도감 갖고 하지 말고 미국과 보조를 맞추어서, 미국은 지금 종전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는 전쟁에 말려들어서 되겠습니까?